안녕하세요. 최외필코치입니다. 대체로 몸에 좋은 음식은 남자건 여자건 성별을 가리지 않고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남녀의 신체 특성이 다른 만큼 여자에게 유난히 몸에 좋은 음식들이 따로 있기도 합니다. 유방암이나 골다공증, 심장병 등을 예방하는 여성의 건강에 특별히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 여자에게 특히 좋은 음식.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잘 익어 수분이 충분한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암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동물 실험이나 암세포 실험에서 라이코펜은 유방암과 자궁경부암 등을 막아내는 효과가 확인됐으며 토마토가 위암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토마토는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찌개에 젓갈 등 염분이 많은 음식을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토마토의 칼륨 성분이 체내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하며 토마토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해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골다공증이나 노인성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피부에 탄력을 주어 잔주름을 예방하고 멜라닌 색소가 생기는 것을 막아 기미 예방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토마토는 익히거나 요리해서 먹으면 라이코펜 성분과 다른 항산화 물질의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은 채소의 왕으로 불리는 식품으로 칼로리가 적으면서도 다양한 영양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슈퍼푸드로 인기가 많은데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녹색 채소에는 지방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케일은 알파리놀렌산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두뇌 건강에 좋고 당뇨병 위험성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쌍채소로 많이 소비되는 케일은 많은 천연 항산화제가 들어있고 비타민씨도 풍부합니다. 케일이 특히 여성에게 좋은 이유는 비타민 K 때문입니다. 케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 K는 뼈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여성들이 많이 앓는 골다공증이나 고관절염 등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인체에서 자체 생성되지 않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남녀 구분 없이 모두에게 좋은 영양소입니다. 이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고 순환을 개선시키며 좋은 콜레스테롤의 비율을 높이고 암 발생 위험을 대폭 줄여줍니다. 또한 세포 파괴를 막아주는 셀레늄과 비타민 B군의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연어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폐경기 여성의 우울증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또 연어는 임신부의 태아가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네 번째는 크랜베리입니다. 크랜베리의 효능 중 대표적인 것이 항산화입니다. 크랜베리는 서양의 복분자로 불릴 정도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 크랜베리의 붉은 빛을 내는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성분으로 심혈관계 질환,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크랜베리의 A형 프로안토시아니딘도 뛰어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A형 프로안토시아니딘이 함유된 크랜베리 추출물이 난소암의 항암치료 효과를 여섯 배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부 박테리아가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뿐 아니라 크랜베리는 비뇨기 질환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해 전립선 및 요로 등에 발생하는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크랜베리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 등 만성질환의 위험 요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건강영양조사 자료 분석 결과에 따르면 크랜베리 주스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정상 체중일 가능성이 높고 심장이 더 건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리스식 요구르트입니다. 달달한 요구르트는 당분 함량이 높아 건강에 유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식 요거트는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아 장 건강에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생소하지만 그리스 요구르트는 세계 오 대 건강식품으로 불릴 정도로 각광을 받는 음식입니다. 탄수화물이 낮은 대신 단백질 함량이 높아 여성들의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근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요거트에 딸기, 포도, 블루베리 등의 과일이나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를 넣으면 맛 궁합까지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는 호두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호두는 유방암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유방암이 발전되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알츠하이머성 치매와 심장병, 당뇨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과 단백질, 단일 불포화 지방, 망간 등이 들어있는데 탄수화물 함유량이 낮고 전분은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호두는 백 그램에 육백육십 칼로리입니다. 고열량 식품으로 많이 먹으면 살이 찔 염려가 있습니다. 하루 다섯 개 이하가 일일 권장 섭취량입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